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키게 됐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또 적응이 안 되는데, 어, 너무 많은 팬분들께서 도대체 살아있냐며, 살아있는가, 셀카는 왜 올리지 않는가, 왜 한 달에 한 번 하기로 해놓고 안 하는가, 그런 얘기들 때문에 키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낯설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떡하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근데 어, 살아있다는 말을 하려고. 아, 부끄럽지? <clears throat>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부끄럽다. 아, 음악이라도 틀어야지. 자, 유튜브에 어, 그 저작권 없는 <laughs> 저작권 없는 어, 브금. 저작권 없는 브금. 어디 보자. 저작권 없는 브금 어떤 걸 쓰면 될 것인가. 귀여운 소통 방송용 비지엠 이거 쓰면 되나? 브금 있는 거 좋다, 그쵸? 응? 응?
아니, 쟤 내려가 있는 거구나. <clears throat> 자, 자, 여러분, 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고요. 아, 셀카를 너무 많이 안 찍어서 뭐 찍긴 찍어야 되는데 자신이 없다 그래야 되나? 그 제가 셀카는 도저히 아니, 찍어서 올릴 자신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네, 그래가지고 그것은 하다가 한 두 번 마음에 안 들어서 실패하고 그 뒤로는 네, 살이 너무 빠진 거 아니냐고? 살 별로 안 빠졌는데요? 살 빠진 것 같아요? 별로 안 빠졌는데? 근데 이게 너무 지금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것 같은데? 조금 너무 너무 위에서 아래로 나를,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이게 더 낫죠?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음. 자, 오늘도 제로. 오늘도 제로. 와, 갑자기 팔로잉이 계속 나를 팔로우하네? 아까가 나요? 투표! 아까가 낫다, 지금이 낫다. 투표 갑시다. 뭐가 나옵니까? 오, 팔로잉을 갑자기 이렇게 계속 한다고? 지금이 나요? 음, 오케이. 와, 진짜 이렇게 팔로잉 계속 한다고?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팔로잉을 왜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갑자기 들어와서 팔로잉을, 뭐야? 뭐 계속 팔로우해? 뭐야? 왜 계속 팔로우를 갑자기?
우와. 계속 팔로잉해. 갑자기 모르시는 분들이 막 들어와서 그냥 보고 팔로잉 갑자기 하시는 거예요? 뭐야, 뭐야, 계속해 팔로잉을? 왜? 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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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속 팔로잉만 한다고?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야, 가짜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계속 팔로잉을 해? 왜 아무도 채팅은 안 치고 팔로잉만 계속 한다고? 뭐야? 아니지? 이거 지금 장난치는 거지? 채팅을 이렇게 치는 거지? 님이 페오님을 팔로우 합니다라고 지금. 아, 나 놀리고 있는 거네. 아닌데? 어? 아닌데? 어? 아니네. 이거 채팅, 채팅으로 할 수 없는 거구나. 뭐야? <laughs> 뭐야? 뭐 계속 팔로잉을 해? <laughs> 와. 뭐지 이거? 와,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어, 장난치는 거야 진짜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여러분 지금 채팅창 보이시죠? 지금 계속 팔로잉을 뭐 누구님이 회원님을 팔로우합니다 팔로우합니다 이거 지금 팔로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장난치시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뭐야? 어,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왜 아무도 채팅을 안 쳐? 아, 그만 놀려. 뭐야? 에? 어? 뭐, 뭐지? 아, 안 보여요? 아, 나만 보이는 거야? 그럼 뭐야, 이거 진짜네? 나 지금 여러분 한 번도 쉬질 않고 한 이 초 간격으로 계속 땡땡땡님이 희원님을 팔로우합니다. 땡땡땡님이 희원님을 팔로우. 제가 지금 읽어볼게. 정에스님이 희원님을 팔로우합니다. 난장님이 희원님을 팔로우합니다. 초, 초월님이 희원님을 팔로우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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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빈퍼피님이 희원님 팔로우합니다. 별님이 뭐야 이거는 도, 도잭? 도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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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막 뭐야 계속 팔로우한다고 진짜로? 뭐야 이거 나 놀리는 거야?
어, 지금 한 백 명 넘게 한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위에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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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니구나. 어? 여러분, 그, 나 진짜 채팅 한 번만 쳐주면 안 돼요? 얼굴 구경하지 말고. 재호야 라고 해주면 안 돼요? 재호야 라고 좀 해줘 봐봐요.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진짜로 어떡하지? 이거 소통이 안 되는데? 뭐야? 와, 지금 진짜, 응? 뭐지? 와, 진짜 이 초 간격으로 계속 팔로잉을 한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얘기를 못 하는데? 어떡하지? 이거 못 끄나? 잠깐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방송 초대고. 질문. 아, 여기 질문에다가 채팅을 칠 수, 어, 재호야, 재호야. 잠깐만, 이 떴어. 잠깐만. 재호야, 재호야. 두 개 빼고 계속 팔로잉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지금. 어, 어떡하지? 소통이 아예 안 되는데? 자, 여러분. 소통이 아예 불가능하니까 질문, 질문에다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볼게요. 파란 모니터를 아냐고? 파란 모니터? 이거 그, 여러분, 저 다 알아요. 제가 모를 것 같죠? 다 알아요. 파란 모니터. 자, 파란 모니터. 근데 파란 모니터 켰는데 별 똑같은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이걸 꺼야 되나? 오. 지금 파란 모니터 된 건가? 귀신 같다. 이거 하지 말자. 파란 모니터. 자, 이거 안 되는, 안 돼요. 제 작업실 환경과 맞지? 이거 불을 다 끄고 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않습니다. 와, 질문에 지금 좋아. 질문 좋아요.
아, 댓글이 보이는데 재호가 보기에는 새로 팔로우하는 사람이 많아서 팔로우 소식이 먼저 뜨는 거. 아, 지금 팔로잉을 하는 게 아니고 아닌데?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넘어갈게요. 아, 팔로우 알람, 알림이 먼저 뜬다고? 그러니까 지금 진짜 실시간으로 저를 팔로잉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쵸? 껐다가 켜보라고? 껐다 켜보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 알람을 끄라고요? 오케이. 자, 지금 껐다 다시 켤게요. 알람을 끄고, 알람을 어떻게 끄는지 보면 알겠죠. 다시 켤게요.